십사억이라는 풍부한 인적 자원, 그리고 정부의 적극적인 지원을 등에 업고 세계의 공장, 넥스트 차이나로 주목받고 있는 인도. 인도의 성장 가능성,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대부분 공감하실 텐데요. 투자에 참고할 만한 정보도 부족하고 투자 방법도 제한적이다 보니 인도에 투자하고자 하는 많은 분들은 니프티 오십 지수를 선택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인도에 투자하는 방법, 과연 니프티 오십이 최선일까요? ACE 이티에프가 인도 투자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해 드립니다. 첫 번째 이티에프는 ACE 인도 컨슈머 파워 액티브입니다. 인도는 십사억 인구에 걸맞게 전 세계 사 위의 소비 시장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단순히 인구가 많다, 거대 내수 시장을 가지고 있다라는 사실에서 더 나아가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것은 중산층 확대입니다. 이천십팔 년 인도 전체 가구 중 상위 중산층과 고소득층은 이십사 퍼센트에 불과했지만 이천삼십 년에는 무려 오십일 퍼센트까지 증가할 것이라고 합니다. 이처럼 소득이 증가함에 따라 인도 사람들의 소비 방식도 달라질 전망입니다. 단순히 먹고 살기 위한 소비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한 소비로 확장되는 것인데요. 소비재는 크게 필수 소비재와 자유 소비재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필수 소비재가 식음료, 비누, 칫솔 같은 생필품이라면 자유 소비재는 자동차, 가전제품 등을 이야기를 하죠. 실제 자동차와 가전제품은 국가를 불문하고 소비 여력이 증가한 중산층이 가장 먼저 구입하는 대표적인 자유소비재입니다. 헬스케어 역시 소득 수준이 높아질수록 성장을 기대할 수 있는 분야인데요. 소비 여력이 크지 않을 때는 필수 의약품에 대한 의존도가 높았다면 소득 수준이 높아질수록 보다 수준 높은 의료 서비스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기 때문이죠. ACE 인도 컨슈머 파워 액티브는 중산층이 성장함에 따라 동반 성장을 기대할 수 있는 자유소비재 그리고 헬스케어 종목을 선별적으로 투자합니다. 현재 인도 에어컨 점유율 일 위 기업인 볼타스, 그리고 인도 에스유브이 일 위 기업인 마힌드라, 인도 최대 병원 체인 아폴로 병원 그룹과 같은 약 이십 개 종목에 투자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 이티에프는 ACE 인도 시장 대표 빅 파이브 그룹 액티브입니다. 정부의 대기업 중심 경제 정책에 힘입어 빠르게 성장하는 인도 빅 파이브 그룹주에 집중 투자하는 이티에프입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더 이상 중국은 세계 공장이 아니죠. 미국과 중국의 갈등으로 인한 글로벌 공급망 재편이 빠르게 일어나고 있고요. 높아진 중국의 임금 수준을 고려하면 중국은 더 이상 매력적인 생산기지가 아닙니다. 십사억 인구의 중국을 대체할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대안은 바로 십사억 인구를 보유한 인도입니다.
인도의 생산 가능 인구는 전체 인구의 무려 육십칠 점 팔 퍼센트이며 이는 전 세계 생산 가능 인구의 십팔 점 팔 퍼센트에 달합니다. 인도의 최저임금 역시 중국과 비교하면 현저히 낮은 수준이기 때문에 중국을 대체할 글로벌 생산기지로서 이보다 더 좋을 수 없는 조건을 갖추고 있죠. 인도 정부 역시나 지디피 대비 제조업 비중을 이십오 퍼센트까지 확대하겠다는 Make in India를 선언한 이후에 지속적인 제조업 육성책을 내놓고 있습니다. 정부의 정책 지원에 가장 큰 수혜를 받고 있는 것이 바로 인도의 대기업입니다. 실제 제조업 육성을 위한 필수 기반이라고 할 수 있는 에너지, 인프라 부문에서 이른바 빅파이브 그룹의 승자 독식 현상은 심화되고 있습니다. ACE 인도 시장 대표 빅파이브 그룹 액티브는 대표 지수인 니프티 오십 지수에 투자하는 것과 비교하면 인도의 미래 핵심 성장 산업으로 꼽히는 인프라, 신재생에너지, 소비재, 이커머스 관련 기업에 집중 투자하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인도의 중산층 성장의 수혜를 기대할 수 있는 소비재에 집중하는 ACE 인도 컨슈머 파워 액티브, 정부의 전폭적인 지지를 등에 업고 인도 경제를 장악하고 있는 인도 빅파이브 그룹에 집중 투자하는 ACE 인도 시장 대표 빅파이브 그룹 액티브. ACE 이티에프가 제안하는 인도 투자의 새로운 기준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ACE 이티에프.